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페인에서 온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바로 바로 코엑스까지 왔는데 오늘은 VR 기술에 대해서 많이 많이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왜?
박사님이 오늘 영상 편지를 주셨어요.
박사님 영상편지 이걸로 본 거예요? 아니 영상편지인데 이거 써야 돼요? 어? 그래? 오케이.
안녕, 너가 이아영이구나. 내가 있는 이곳이 현실일까? 아니면 너가 있는 그곳이 현실일까? 내가 알기로 너는 툼레이더 라라 크로프트를 좋아한다고 들었어. 내가 있는 이 세상에선 너도 여전사가 될 수 있어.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보지 않을래? 가상현실 속에서 나를 한번 찾아봐. <laughs>
Oh my God, 대박. 안녕하세요.
지령을 받고 오셨군요.
예.
가상현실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승하시죠.
무서운데? 혼자서 타요?
애기도 타요.
애기도 타요? 애기.
앉으세요.
나 어떡해, 엄마야. 나 혼자, 뭐야. 오케이. Oh my God. 나 그럼, 오케이. 이거 괜찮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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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용케도 나를 찾아왔군. 너의 용기를 인정하여 너를 내 동료로 맞아주지. 어젯밤 우리는 적의 기습으로부터 우리의 핵심 기술을 탈취당했다. 적은 우리의 인피니티 건틀렛을 가져갔다. 적을 무찌르고 우리의 핵심 기술을 되찾아야 해. 어때? 준비됐어, 라?
물론이지, 밥.
가볼까?
오케이, 가자.
왼쪽, 오른쪽!
좋아. 해지웠나?
드디어 인피니티 건틀렛을 되찾으러 가볼까?
오케이. 드디어 인피니티 건틀렛 손으로 나왔군요. <laughs>
잠깐 라라씨, 현실로 돌아오세요. 이 글러브는 라라씨가 생각하는 그런 건틀렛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박사가 아니라 이걸 제작한 예시컴퍼니라는 회사의 김성진 차장입니다.
헐, 대박. 근데 이게 왜 인피니티 건틀렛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바로 이 제품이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기 때문인데요. 오늘 라라씨가 코엑스 매장에서 경험한 VR은 시각과 청각 위주였죠. 하지만 이 제품은 촉각까지도 구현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온 사이다인데 한번 눈 감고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Sure.
어때요?
차갑고 이슬이 좀 맺혀 있고 아무래도 캔이라 딱딱해요.
그렇죠? 방금 라라 씨가 말씀하신 냉각, 온각, 습각, 압각까지 즐길 수가 있고요. 바람, 통각, 진동까지 총 6개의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진짜 현실이 같아지겠네요.
그래서 이 제품이 바로 XR 글러브라고 합니다.
XR이면 VR이랑 달라요?
이 XR은 Extended Reality의 약자로 가상현실, 혼합현실, 증강현실의 기술을 넘어 가상공간과 현실의 공간 사이의 상호작용과 가상감각 센서 기반의 초실감, 고몰입, 공간감을 제공하여 가상의 공간을 현실의 공간으로 표현할 수 있는 확장현실 기술입니다.
와우, 저는 진짜 Extended Reality 많이 필요해요. 인터넷에서 뭐 쇼핑할 때는 막 이런 거 있으면은 옷을 다 만져볼 수 있고 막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XR 글러브는 이번에 저희가 정부 R&D 3년짜리 지원 사업으로 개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XR 웨어러블 글러브를 착용하고 냉장고, 자동차 등을 마치 진짜로 앞에 있는 제품을 만져보는 착각을 느끼면서 체험할 수 있는 마케팅 연동 콘텐츠입니다.
그러면 요즘 같은 비대면 시대에 진짜 필요한 기술이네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VR을 이용한 전시회 같은 것도 기획을 하고 있고요. 언택트 시대에 맞춰 스마트 헬스 기구를 활용한 피트니스 동작 평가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인체 관절 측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한 카메라 앞에서 사용자가 트레이너의 운동 영상을 보고 따라하고 그다음 제대로 수행하였는지 비교 분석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라라 씨 한번 XR 경험 한번 해보시겠어요?
좋아요!
네, 촉각까지 구현될 수 있는 그 장비는 현재 지금 시제품 단계에서 이것은 그 아래 단계인데요. 앞에 냉장고를 한번 열어주시고요.
아하.
네.
이리 와. 우와!
네, 잘하셨어요.
진짜 같아.
네, 다시 내려놓으시고요.
우와.
네, 라라 씨 오늘 어떠셨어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침에 막 롤러코스터 탔다가 그리고 좀비를 이렇게 죽이다가 뻑뻑뻑뻑 좀 무서웠지만 그리고 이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막 느낌까지 나오니까 진짜 현실이 같아요. 너무너무 기대합니다. <laughs>
오늘 저도 라라 씨 만나서 아주 즐거웠고요. 현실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술들을 제가 계속 개발해서 마치 정말 실제 느끼는 것처럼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